안녕하세요, 칸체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현 메타의 대표적인 빌드업 방식과 덱 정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메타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밸런스가 굉장히 좋아 어떤 티어 덱을 해도 일 등이 가능한 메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메타인데, 돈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주는 대로 플레이하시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주는 대로 플레이하는 것이라는 말의 개념이 굉장히 추상적이어서 어려우실 것 같아 기준점을 제시해드리자면, 현재 메타에서는 여러 티어 덱들의 공통으로 사용되는 핵심 코어템이 있고, 그 핵심 코어템을 기준으로 갈 수 있는 여러 티어 덱들의 핵심 유닛 중에 상점에서 잘 주는 쪽으로 덱을 선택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한마디로 초반에 한 가지 핵심 코어템을 만들어 놓고 그 핵심 코어템을 사용하는 여러 티어 덱들의 유닛들을 사놓고 여러 덱의 각을 보다가 상점에서 잘 주는 대로 덱을 선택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메타입니다. 첫 번째는 추천 빌드업입니다. 먼저 반군 전투기계 빌드업 방식의 경우 초반에 직스이성이 빠르게 붙었거나 싸움꾼 유닛들이 잘 떠줬을 경우 해주시면 좋은 방식입니다. 삼 렙 때는 이런 식으로 싸움꾼을 앞라인으로 두고 녹턴을 딜러로 사용해주고, 사 렙 때는 제드를 추가해 잠입자 시너지를 받아줍니다. 오 렙 때는 이런 식으로 삼반군 시너지를 받아주도록 하고, 육 렙 때는 럼블을 추가해 폭파광 시너지를 받아줍니다. 이 빌드업 방식의 경우 육검사 마이덱이나 메카 빅토르 덱의 각을 보기 좋습니다. 다음으로 선봉대 빌드업 방식의 경우 초반에 선봉대 유닛들이 잘 붙었을 때 해주시면 좋은 방식입니다. 삼 렙 때는 이런 식으로 선봉대의 케이틀린을 사용해 주도록 합니다. 오 렙까지 차례대로 선봉대 유닛들을 추가해 넣어 사 선봉대 시너지를 받아줍니다. 육 렙 때는 다리우스를 추가해 우주의 적 시너지를 받아주거나 애쉬를 사용해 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서 애쉬와 케이틀린을 고집할 필요 없이 이런 식으로 사이버네틱 유닛들을 사용해주거나 바드를 사용해 스노우볼을 굴려주셔도 좋고, 카시오페아를 딜러로 사용해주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선봉을 고집할 필요 없이 때에 따라 다른 시너지를 채워주셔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루시안 중심의 사이버네틱 빌드업 방식을 할 때는 레드 아이템을 만들고 총잡이 시너지를 받아주는 게 가장 강력하기 때문에 선봉대 유닛 둘을 빼고 총잡이 유닛 플러스 다른 유닛으로 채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빌드업 방식의 경우 육 사이버네틱과 육 시공간 삼 사이버네틱, 우주비행사 저격수 덱과 선봉신비 덱 등 굉장히 다양한 티어 덱들의 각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수호자 기반 빌드업 방식의 경우 초반에 수호자 유닛들이 잘 붙었을 때 해주시면 좋은 방식입니다. 삼 렙 때는 이런 식으로 이수호자의 케이틀린을 사용해줍니다. 사 렙 때는 트페를 추가해 시공간 시너지를 받아줍니다. 오 렙 때는 조이를 추가해 마법사 시너지도 챙겨주도록 합니다. 육 렙 때는 애쉬를 넣어 저격수 시너지를 받아 딜링을 높여주도록 합니다. 여기서 수호자 유닛들이 잘 붙었다면 사 수호자 시너지를 받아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케이틀린과 애쉬를 고집할 필요 없이 잠입자 유닛 둘을 사용하거나 별수호자 마법사 유닛 둘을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이 빌드업 방식의 경우 신드라 중심의 수호 메이지, 샤코 중심의 암흑의 별 덱의 각을 보기 좋습니다. 두 번째는 핵심 코어템입니다. 현 메타의 핵심 코어템으로는 블루, 레드, 고속 연사포, 최후의 속삭임, 거인의 학살자가 있습니다. 이 아이템들의 경우 초반에 만들 수 있다면 바로 만들어서 사용해도 될 정도로 현 메타에서 굉장히 좋은 핵심 아이템들이며, 이 아이템 중 단 하나라도 만들 수 없는 상황이라면 이 다시 삼 라운드까지 연패해서 초밥집 우선권을 가져와 하나라도 만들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먼저 블루의 경우 현재 티어 덱인 메카빅토르 덱과 수호메이지 덱과 우주비행사와 선봉신비 덱의 핵심 기물인 빅토르와 신드라와 티모와 카시오페아의 핵심 코어템이고, 레드는 전투기계와 싸움꾼 총잡이와 육사이버와 육시공간 삼사이버 네틱 덱에서 빌드업 과정에 큰 힘이 될 수 있는 아이템, 고속연사포는 육검사 마이와 암흑의 별 덱의 핵심 유닛인 마이와 샤코의 핵심 코어템, 최후의 속삭임과 거인의 학살자는 육사이버와 육검사 자야와 육시공간 삼사이버 덱의 핵심 유닛인 베인과 자야와 루시안의 핵심 코어템입니다. 보시면 아시다시피 한 아이템을 만들어 굉장히 다양한 덱들의 각을 볼 수 있다는 큰 장점을 가진 아이템들이기 때문에 항상 이 아이템들의 각을 우선으로 봐주시는 게 좋고, 초반에 만들 수 있다면 바로 제작해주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템들 중 레드를 제외하고는 여신의 눈물과 곡궁이 재료 아이템이기 때문에 현 메타에서는 처음 초밥집에서 여신의 눈물이나 곡궁을 가져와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예외로 초반에 지팡이 아이템만 많이 나와 이 아이템들의 각을 모두 볼 수 없는 상황이라면 대부분의 에이피 딜러 유닛에게 효율이 좋은 마법공학 총검이나 대부분의 덱들의 효율이 좋은 이온 충격기를 제작해 다리우스나 제이스에게 넣어 초중반을 버티면서 핵심 아이템의 각을 계속해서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각 티어 덱들의 핵심 유닛입니다. 덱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그 덱에 맞는 유닛들이 잘 떠주는 게 중요한데, 그 중에서도 각 덱의 핵심 기물이 얼마나 잘 붙어주느냐에 따라서 덱을 결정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핵심 유닛을 제외한 다른 유닛들만 잘 떠준 상황이라면 돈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하려고 마음먹었던 덱을 하시기보다는 같은 핵심 아이템을 사용하는 다른 덱으로 전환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어 선봉신비 덱을 하려고 마음먹고 블루 아이템을 제작한 뒤 빌드업을 하는 상황에서 선봉대 유닛들만 잘 붙어주고 카시오페아가 나오지 않은 상황이라면 블루 아이템을 핵심으로 사용하는 또 다른 티어 덱인 우주비행사 저격수 덱으로의 전환을 고려해보거나 메카의 코어템인 수은을 만들 수 있는 경우 블루 아이템을 코어템으로 사용하는 또 다른 티어 덱인 메카빅토르 덱으로의 전환을 고려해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현재 메타의 대표적인 빌드업 방식과 덱 정하는 법에 대한 공략 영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다고 생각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